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노블레스 채널과 함께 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모두 올 한 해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소식은 성남시 전역이 규제지역에서 해제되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. 그동안 성남시 수정구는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어 있어서 거래 시 자금 출처 증빙자료를 제출하는 등 부동산 거래를 하는데 상당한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. 또한 투기과열지구 내 재개발 지역은 관리처분 이후 매매 금지 조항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관리처분 이전 급하게 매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이런 걱정은 없습니다. 성남시 전역이 규제지역에서 해제됨에 따라 수진 일 구역이나 신흥 일 구역 등 현재 사업시행인가를 목전에 두고 있는 지역들은 언제든지 매도나 매수가 가능합니다. 현재 수진 일 구역 진행 상황은 시공사 선정까지 완료되었고요. 올해 사업시행 인가를 앞두고 있습니다. 오천 세대 이상 대단지로 지어지는 수진 일 구역, 강남, 서초, 송파, 판교, 분당으로의 접근성이 우수하여 앞으로의 가치가 더 기대되는 수진 일 구역입니다. 성남시 재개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신가요? 매도나 매수를 생각 중이신가요? 노블레스 중개법인으로 문의하시면 자세한 상담 해드립니다. 지금까지 노블레스 채널이었습니다.